여러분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충전 행복 플러스 반갑습니다. 배영호입니다. 요즘요, 관절염이나 백내장 하면은 노인층에서 나타나는 노인병이다라고들 많이 알고 계신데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관절염 환자의 40%가 40대 미만이고요. 또 백내장 환자의 경우는 20%가 40대 미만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환경오염이나 스트레스 이런 걸로 인해서 노인병이라고 하는 것이 좀 사라진 게 아닌가. 그만큼 전층에서 여러 가지 질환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되겠는데, 자, 오늘의 주제는 과연 뭘까? 주제 박스 열어보겠습니다. 주제 박스, 짠! 어? 펭귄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말씀 나눌 주제와 이 펭귄이 어떤 관계가 있는지 방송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충전 행복 플러스 채널 고정!
오늘도 뒤뚱뒤뚱 바쁘게 걸어가는 펭귄 아저씨. 최선을 다해 열심히 걸어보지만 속도는 영 빨라지지 않고 갈수록 쑤셔오는 무릎은 더 이상 걷기조차 힘들게 만드는데 도저히 이대로 걸을 수 없다. 뭔가 다른 방법을 생각하는 펭귄 아저씨. 역시 아픈 다리에는 이 방법이 최고. 하지만 배로 밀고 가는 펭귄 아저씨 체면이 말이 아닌데. 이게 전부 무서운 통증을 동반하는 류마티스 관절염 때문.
이제 무서운 고통은 가라. 내 몸의 흐름을 잡아주는 한방으로 류마티스 관절염을 치료한다. 한방으로 하는 치료는 내 몸의 면역을 살려주어 류마티스 관절염으로부터 벗어나게 해준다는데. 오늘 이 시간 자가 면역 질환인 류마티스 관절염의 한방 치료에 대해 알아보자.
네, 오늘 이 시간 함께 해주실 분은요, 극심한 고통으로 인해서 펭귄처럼 걷게 된다는 류마티스 관절염, 이 류마티스 관절염을 한방으로 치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실 분이십니다. 바로 이 속을 좀 먼저 치료를 하신다는 네미지 한의원의 김영진 원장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김영진입니다.
그리고 역시 의학 전문 리포터 박미희 씨도 함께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박미입니다. 보통 류마티스 관절염 하면 어르신들이 많이 걸리는 병으로 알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요즘은 그렇지도 않다고 합니다. 30대는 물론이고요. 20대도 갑자기 찾아오는 게 바로 류마티스 관절염이라고 하는데요. 그동안 손마디가 아프거나 무릎 관절의 원인을 모르고 아프셨던 분들 이 시간 끝까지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저도 사실 그 녹화 방송, 이 방송하기 전에 여러 가지 좀 여쭤보고 그랬는데 저도 몸이 좀 정상은 아닙니다. 예. <laughs> 여러분들 이 시간 함께 하시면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저희 메디티비 홈페이지로 들어오셔서 글 남겨주시면 아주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류마티스 관절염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 사실 뭐 말들이 많아요. 류머티즘, 류마티스, 뭐 여러 가지 이게 저 단어 선택을 막 하는데 이거 어떤 게 어떤 겁니까?
네. 네.
똑같은 겁니까? 아니면?
뭐, 비슷한 말이긴 한데요.
예.
이게 상당히 환자분들께서 혼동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 류마티스 하면 류마티스 관절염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거 관절에 생기는 병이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류마티스는 온몸에 염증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상태를 의미합니다.
네.
그래서 류마티즘이라는 게 정확한 통칭이고요. 류마티스에서 관절염이 나타나기 때문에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그럼 만약에 류마티스 관절에 생긴 게 아니고 딴 허벅지 여기 어깨 생기면 어깨염 뭐 이렇게 하게 되겠네.
그렇죠. 예.
오, 근데 관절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류마티스 관절염을 얘기하는 것뿐이죠.
아, 그렇군요.
네.
자, 류마티스 관절염이 뭐 단순 질환이 아니라고 하는데 어떤 질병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네, 류마티스 관절염은 자가면역 질환의 일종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류마티스 관절염은 그 말 그대로 관절에 염증이 생기는 증상을 의미를 하는데요. 근데 염증이 생기려면 뭐 외상이 있거나 바이러스가 들어오거나 이런 외부적인 요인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요인 없이도 그냥 스스로 염증이 생기는 증상을 의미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퇴행성 관절염 같은 경우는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제 관절에 염증이 생기고 통증이 생기는 건데 그거와는 전혀 다르게 많이 사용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생기는 거예요.
그럼 자가 면역 질환이라는 게 그런 건가요?
네, 자가면역 질환은 일종의 스스로 내 몸이 어떤 외부 자극 없이도 스스로 몸을 공격하는 모든 질환을 의미를 하는데요.
네.
표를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가면역 질환은 내 몸이 이제 나를 공격하는 이런 증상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보통의 정상적인 면역세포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 감기가 걸려도 이제 면역작용이 이제 방어 기능에 작용을 하게 되죠. 외부에서 어떤 안 좋은 세포가 들어왔을 때는 이 정상 면역세포가 작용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 몸에 전혀 아무 이상이나 외부적인 자극이 없는데도 이런 비정상의 면역세포가 공격해야 될 놈을 공격하는 게 아니라 정상세포들을 공격하는 거예요.
네.
완전히 균형이 깨진 상태를 의미하는 거죠.
네, 저도 이 자가 면역 질환이라는 말을 이렇게 처음 들어보는데요. 이게 아마 지금 TV를 시청하시는 분들도 그럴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게 예전부터 있었던 질환인가요? 아니면 다시 이렇게 새로 생겨난 질환인가요? 네.
자가면역 질환이라는 것은 현대에 생긴 거예요. 근데 예전에도 비슷한 증상들은 있었습니다. 근데 요즘과는 완전히 다른 거죠. 왜냐하면 예전에는 이제 백호 역절풍이라고 그래서 류마티스 관절염처럼 아주 아픈 마치 호랑이가 이제 물어가는 것 같은 그런 통증이 있다 해서 백호 역절풍이라는 이제 관절 통증에 해당하는 병명이 있었는데 요즘 나타나는 류마티스는 그런 게 아니에요. 갑자기 온몸에 전신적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따라서 이 증상은 예전에 있던 병과 완전히 다른 현대에 와서 현대 여러 가지 환경이 잘못된 그런 것들로 인해 생긴 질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